고린도 후서 4장 질그릇에 담긴 보배. 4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4장 2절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4장 3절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4장 4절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4장 5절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 된 것을 전파함이라. 4장 6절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4장 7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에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4장 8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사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4장 9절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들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4장 10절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4장 11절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4장 12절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4장 13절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4장 14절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4장 15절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겉사람과 속사람. 4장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4장 17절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4장 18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예, 이상 고린도 후서 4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1절에서 6절 어둠과 빛. 바울이 혼잡한 어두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복음의 빛을 전하고 있는지 알아보자. 1. 낙심하지 아니함. 복음을 전파하다가 방해를 받으면 낙심하기 쉽다. 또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과 수단을 동원하기도 한다. 그러나 바울은 어둠 속에서 낙심하지 아니했다. 부끄러운 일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도 아니했다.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거리낌 없는 진리만을 나타냈다. 2. 예수만 주 되신 것을 전파했음. 말씀을 혼잡하게 하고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사람의 어두운 역사 가운데에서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파했다. 자칫 복음을 빙자하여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 영광을 취하는 자들이 있다. 바울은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주 되신 것과 자기는 성도들의 종된 것을 전파하였다. 3. 하나님을 아는 빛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심.
사람은 씨 뿌리고 물을 줄 뿐이다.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전도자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으로 진리를 전하면 그 복음의 광채를 아는 빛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시는 것이다. 망하는 자들에게는 복음이 가려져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쉬지 않아야 한다. 어떠한 방해와 혼잡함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복음을 증언하는 성도가 되자. 네, 이상 고린도 후서 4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